저희는 오늘 수성푸르지오리버센트 현장에 왔고요.
네.
바로 옆에는 이배업 임원분이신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수성푸르지오리버센트 이배업 고문을 맡고 있는 정준채라고 합니다. 평일에는 직장인 가가지고 일을 하시고 주말에는 애들하고 산책하고 강 쪽으로, 그리고 요즘 뭐 애견인들 많으니까 이 거니는 거, 그리고 여기가 좀 따지 바깥에 나가보시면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음, 아, 음, 네.
바람이 너무 잘 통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 가지고 만족도를 가지고, 그리고 푸르지오라는 이미지, 주민들이 그거를 엄청 기대하고 청약도 엄청 하셨죠.
음, 음.
무순이 쭈쭈할 때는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솔직히 저도 주쭉 신청했었습니다.
<laughs>
떨어졌거든요.
예.
그때 왜냐면 중동에 일군 브랜드 푸르지오가 들어온 거고
네.
예.
신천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건 입지 장점이 뚜렷하잖아요. 신천 동로, 신천대로, 앞산 순환로 바로 그냥 한 큐에 딱 가면 되는 거고,
그렇죠.
예.
중동교가 이게 또 핵심이에요 사실. 왜냐면은 삼 차 순환도로 단절된 구간이 이제 개통이 되면 중동교로 통과해가지고 삼 차 순환도로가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네.
예.
네네, 맞아요.
그렇게 되면 이쪽에 교통도 원활해지는 거고, 일단 저희가 날이 너무 추워서 <laughs>
네.
예.
커뮤니티에서 먼저
<laughs>
예.
시작하는데 여기는 헬스장이거든요.
네.
예.
확실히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네.
지금 조명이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들어온 것도 깔끔하고요.
네. 네.
더군다나 <laughs> 이렇게 빨간 레드, 레드 카펫을 깔아놓으니까 색 대비가 좋아서 그런지 되게 예쁜데 주위에도 깔아놔도
음. 네. 어. 아, 뭐 이렇게 좀
<laughs>
되겠어요.
관리만 된다면 괜찮은 것
네, 맞아요. 되게
아우,
같아요.
이뻐요.
아, 노력하겠습니다. 이거 좀 관리를, 아우, 좋은 아이템입니다.
네. <laughs>
여기가 이제 러닝머신인데 아파트 이제 중앙 정원을
네. 네.
예, 중앙광장입니다.
좀 바라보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어린이집 앞에 있는 유아양 놀이터에서 애들이 노는 걸 보면서 런닝머신을 탈 수도
음.
음.
네.
있습니다. 그럼 입주민들을 조금 애들 보기에도 좀 수월하지 않겠나.
지금 겨울이잖아요.
예.
나중에 봄이 되면 이쪽에 벚꽃이 필 예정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벚꽃을 바라보면서 통창으로 뭐 채광도 좋은 그런 헬스장이 될 것 같아요.
네.
뭐 여기 러닝머신도 있고 중앙에는 웨이트 존이 있는 거고요.
예. 예.
측면에는 사이클이 있는 거고요.
네.
예.
중앙에 또 웨이트 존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엑스룸이거든요.
네, 지엑스룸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네, 네.
붙어 있어서 제수룸이 생각보다 크게 나와 있거든요.
크게 나와 있네.
물품 보관대도 이렇게 있고, 그죠?
어, 물품사도 있고.
네.
음. 그리고 여기 이배업에서 아파트에 좀 요청해가지고 특화한 그런 정보들을 투명하게 전시를 해주니까 입주인분들이 이런 거 보고 참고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화 맞죠? 어. 그렇죠. 네, 이런 거는 뭐 영상 보시고 다른 아파트에도 조금 가미하셔서 우리도, 우리도 이런 특화 해다오 이렇게 요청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음, 진짜 좋다, 이거는. 예. 그리고 입주민들이 여기 와서 아, 우리 아파트의 장점이 이거구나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 저는 여기서 좀 신기한 게요. 우리 이런 석가산 저희 처음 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석가산도 이제 자꾸 진화하죠.
와, 진짜 이게 석가산이 이거 약간 무슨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듯한 <laughs> 그런 약간 신전 분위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네, 좀 이따 바깥에서 다 보-,
예.
와, 예.
보겠지만 석가산 되게 웅장하게, 작은데 웅장하게 느껴져요. 한번 보시면 느껴져요.
와, 이게 일반 아파트의 석가산은 아닌 것 같고 확실히 좀 특화가 잘 됐고 중앙에 잔디광장이 보세요, 사이즈가 어, 엄청 크네요.
맞아요. 그렇죠. 네.
아, 여기 석가산에 고보 조명도 나중에 틀어주나 봐요.
네. 아, 맞죠.
와, 이런 거 멋있다, 맞죠? 밤에 여기 나와서 석가산 한번 보고 바로 옆에 신천으로 쏘면 됩니다.
어, <laughs> 그렇죠.
바로 산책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파고라도 사이즈가 와, 이거 이 단 규모인데 이거는 입주 예정자 협의에서 강력하게 좀 요청을 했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 그렇죠.
예. 아, 되도록이면 중앙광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하면은 애들이 좀 단순히 벤치만 있는 거는 좀 그렇다.
음, 네.
네.
그래도 최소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씻을 수 있는 세면기까지 장착이 됩니다.
네. 아.
네.
안에 보시면은, 예, 예,
아, 그거 좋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혹시나 과일을 들고 와서 세척을 해도
가, 예,
맞아요.
된다라는
예,
맞죠.
거잖아요.
간단하게 세척을 해가지고 애들하고
네.
아.
먹을 수 있도록.
네.
먹고 바로 옆이 잔디광장입니다.
예,
네네.
어, 괜찮네요.
예,
음.
앞에 실내 공간, 밖에 일자 테이블이 있고 이 층 공간이 상당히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여기서는 신천 보이겠는데요?
<laughs> 보이겠는데요?
어, 진짜 보이겠는데요?
어, 보일 겁니다.
<laughs> 맞아요. 신천변 쪽으로, 위치가
예, 그래가지고,
네.
신천변 쪽으로 붙어 있으니까 신천 보이겠어요.
이거 신천 보일 것 같아요.
예,
오. 그리고 여기는 바닥 분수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쿨링 미스트 이런 게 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문화재가 나왔잖아요.
예, 미스트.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연지, 옛날에 연못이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연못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저희가 입주민들이 고생을 많이 했죠.
여기 저 발굴 당시 모습. 예.
예, 발굴 당시 모습인데 이것 때문에 저희가 입주가 오 개월이 늦어졌어요.
네.
아, 예.
네.
입주민들이 걱정도 많이 하고 했는데 어, 뭐 어떡하겠습니까? 우리나라 사는 사람 국민으로서.
음.
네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예전에 이제 신라에서 대구로 왕궁을 옮길라 했었던 설이 있거든요.
음.
학자들의 설이가 있는데 거기에 왕궁을 여기가 옛날에 수창군 터랍니다.
네. 예. 아.
네.
그러니까 한 관청에 터에 있는, 있다 보니까 이런 연못도 발견되고 골코 쪽에서도 그렇고 이쪽에 유물이 많이 발견됩니다.
음. 아.
중동은 연못을 해가지고 앞쪽으로 저희가 복원을 처음에는 이 뒤쪽까지 해가지고 여기 이만큼 공간을 다 차지했습니다.
복원을 해서. 어, 와. 예. 아, 예, 예.
그러면 저희가 솔직히 저희 공간인데 음, 이런 거 다 그래서 문화재를 조금 땡기고 여기에 가보시면 여기 지금 소나무를
네. 음. 아. 네.
네.
식재를 한 열다섯 그루를 심어가지고 소나무 군락을 열어놨습니다.
아. 아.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보기가 좋습니다.
네.
네네.
여기가 백팔 동 위에 보통 보시면 이게 라이팅 박스라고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구조물만 있습니다.
네. 네네네.
이게 라이팅 박스에 사인볼이 들어갑니다.
아, 네네.
네.
이게 밤에 보시면은 멀리서도 푸르지오라는
네네.
아.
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상당히 크게 나와 있다, 그죠?
예, 이것도 괜찮네요.
예.
네.
헬스장 바로 맞은편에 여기는 또 티하우스 시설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티하우스로 가기 전에요. 여기 보면 이것도 쉼터 공간 같은데 마치 이 벽돌이 이거 디자인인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오픈된 공간이었습니다.
네.
아, 오픈된 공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좌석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네네네.
네.
그러면 또 신경이 쓰이시고 있으니까, 아,
네.
음.
나름 신경을 써서 이렇게 공간을 해가지고 벽을 세워줬는데 이게 또 바깥쪽에서는 보-, 보입니다.
네.
안 바깥쪽으로는
네네네.
아.
보이는데 약간 차단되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네. 지금 등나무가 지금 밑에 지금 등나무가 지금 심겨져 있거든요.
예.
한 일, 이 년이면 <laughs> 등나무가, 네,
아. 아, 올라오겠네.
예.
등나무가 다 감을 듯해요. 그러면 운치 있겠는데요, 여기?
오. 오.
이쪽에 쭉 테이블을 다 깔아도 되겠어요.
아, 그러네요.
괜찮아요.
아, 예.
이쪽으로. 예, 예.
네, 앞쪽으로도 지금 테이블 깔 공간들이 충분하게 나와 있거든요.
네.
예.
여기가 제가 아까 말한 중앙 광장 정원인 거고요.
그렇죠?
예.
일단 여기는 티하우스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이쪽에 보면은 뭐 개수대가 있네요.
나중에 커피 머신이라든지,
커피 머신들이 들어오고 지금 하겠는데요.
음. 그 좋은 게 이 티하우스의 이 통창이잖아요.
맞아요.
예.
이게 아라님, 이게 문이 열립니다.
아무래도 주민들이 왔다 갔다 하고 오픈된 공간이 좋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죠? 저렇게 미닫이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음.
음.
폴딩 도어로 하는 게 어떻겠느냐.
아. 네네.
그래가지고 시공사에서 또 콩키 받아주셨습니다.
네.
왜냐면 지금 겨울인데 저희 나중에 잔디가 올라올 거잖아요. 잔디 광장이란 말이죠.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문을 착 열면은 앞에 저희 바닥 분수대와 잔디 광장을 또 볼 수 있는 게
<laughs> 맞죠.
예,
이 티하우스에 앉아가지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laughs> 만끽할 수 있다.
네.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중앙 광장이거든요.
네.
정말 아쉬운 게 우리가 지금 겨울이잖아요. 한 봄쯤에 왔었으면 정말 멋진 모습을 담았을 것 같은데
맞습니다.
봄에 또 와요?
<laughs>
<laughs> 봄에 꼭
<laughs>
여기, 예, 여기가 대박일 것 같습니다.
오십시오.
잔디가 올라오면.
아, 근데 요즘에 정말 이제 이런 잔디 광장들을 많이, 뭐 광장이라 하기에는 그러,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예. 네.
아파트 내에. 근데 예전에는 많은 식재를 하셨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광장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네.
예전에는 우리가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세요라고 팻말을 이렇게 꼽아 놓잖아요.
음.
근데 요즘에는 잔디밭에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네.
그래서 다들 이제 잔디밭에 들어가서 잔디밭도 즐기고 또 채광도 이렇게 즐기는 그런 시간을 아마 있을 거예요.
잔디가 올라오면은 정말 진풍경을 자아낼 것 같고, 여기가 석가산이거든요.
맞죠? 네. 네.
예, 맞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석가산이 아닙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올 듯한 그런 외관을 좀 자랑하고 있어요.
네.
물이 이렇게 올라오는가 봐요.
예, 여기서 이제 뿜어지고 올라오고,
아.
저기서 지금 이렇게 낙수하겠는데요. 저기
예,
네, 계단 타고
맞죠?
낙하합니다.
내려오고 위에서도 이렇게 올 것 같고,
저렇게, 그죠? 네.
예,
영하 날씨에는 물을 못 틀거든요.
네.
맞습니다.
추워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석가산 아래쪽에 수경시설이 정말 크게 돼 있어가지고.
운치 있어요. 석가산 길이도 되게 크지만 옆에 지금 휴게파고라가 지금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요.
예.
근데 휴게파고라 위치가 <laughs> 되게 좋은 게 신천도 볼 수 있고 어, 지금 단지 내도 지금 앞에 같이 조망할 수 있는 위치에 딱 있어서 되게 보기 좋아요.
네. 석, 아, 신천 바로 볼 수 있다. 예. 음, 네. 이제 완성된 상황은 아니라서 그냥 이 정도만 좀 보여드리는데 사이즈 자체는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고 신천을 바로 보고 있으니까 이 잔디광장도 보고 있고 그런 게 좀
네네. 맞아요. 네. <laughs>
예.
매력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일반적인 석가산이라 하면 상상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예.
좀 달라요. 트렌드를 좀 빨리 반영한 느낌?
예.
나중에 물이 나오면 입주민분들이 상당히 좀 볼거리가 많을 것 같다.
예, 고보죠.
이쁘기도, 이쁘기도
네.
예.
이쁜데 전반적으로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지금 저기 지금 저 통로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으로는 지금 다 경관지구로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쪽 신천변을 한번 보여주세요.
음, 네.
저쪽은 지금 십이 층이거든요.
예, 육십이 층이고.
이쪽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 지금 이십구 층이거든요.
네네.
근데 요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이 서쪽으로는 전부 다 경관지구로 들어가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오전 아홉 시 반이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안쪽으로 지금 채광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단지 전체가 밝게 돼 있고 단지가 해가 잘 들어오면 통풍도 그만큼 잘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거 되게 좋아요. 단지 분위기가.
저층이라도 앞동이 크게 높지는 않고 동간거리가 잘 나와 있기
네네. 네.
예.
때문에 그 매력이 좀 있을 것 같고,
네.
예.
바로 앞에 이렇게 잔디광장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볼거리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죠?
예.
그리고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벤치도 이렇게 좀 구획을 나눠가지고 자리를 맡을 수 있게 그렇게 쉼터 공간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게 저희는 이제 기대하는 게 봄부터를 기대하는 거죠.
예.
네.
왜냐하면 이 잔디 올라오죠. 석가산 오죠.
음, 조명이 있네요.
여기에 아까도 말씀드린, 예, 밤에 고보 조명이 올라오거든요.
네.
좀 있으면 이제 미-, 지금 현재 또 작동이 조금 덜 되는 것 같아요. 추워가지고 꺼진 것 같아요.
네.
네.
바닥 분수가 더 올라와요.
아, 아까 올라왔었는데.
예, 예, 아까 올라왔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애들이 여기서 뭐 놀기 얼마나 좋죠,
음.
네, 맞아요.
뭐. 예.
바닥 분수가 올라오면은 아이들이 여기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놀 것 같고요.
예.
그 바닥 분수 옆에는 나무 데크로 해가지고 단차를 좀 줬어요.
예, 좋죠. 예.
여기도 나무 데크가 있고요.
예.
나무 데크 올라와가지고 저기 뒤에 보면 라탄 테이블, 소파도 있는 거고, 여기도 벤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부모님들이 여기서 앉아서 쉬고 아이들은 여기서 뛰어놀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옆을 가면은 더 큰 잔디광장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아이들이 뭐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참 매력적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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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봄에 와봐야 됩니다.
네.
봄에.
예.
딱 이 라인이 지금 단지의 중심부예요. 단지의 중심부인데 단지 중심부를 완전히 터놨어요. <laughs> 완전히 터놓으니까 되게 좋고, 지금 거기다가 지금 분수, 중정, 거기다가 파고랑 쉼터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다 여기서 한 바퀴 돌면 하루도 보내셔도 되겠어요.
음, 음.
애들한테는.
예.
그러니까 핵심은, 이 공간의 핵심은 약간 공원형 테마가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공영 테마입니다.
아이들이 확실히 많이 놀고 바로 옆에 신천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냥 여기서 놀다가 신천으로 그냥 바로 산책까지 연계되는 그런 코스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예.
확실히 푸르지오가 만든 정원은 좀 달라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쉬운 거는 겨울철이다. 여기도 이제 벤치가 있고 뒤에도 보면 지피초화 같은 걸 좀 심어놨네요.
맞아요.
예.
요런 모양새의 지금 쉼터들이 군데군데 이렇게
음,
네.
놔뒀거든요.
네.
봄에 오시면은 이쪽에 지금 해가지고 이게 벚꽃이 다 심어져 있습니다.
음, 아,
양쪽으로 해가지고 벚꽃길을 제일 완성하는 거고, 최초에 분양할 때도 그게 조건이었기에 예,
음, 벚꽃길이에요.
네.
음.
벚꽃길을 해가지고 벚꽃이 좀 더 크고 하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시는 순간 여기 바닥 분수가
<laughs>
<laughs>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밑에는 슬 얼어 있습니다.
네. 아, 여기는 지금 약간 얼어 있더라고요.
<laughs> 예, 얼어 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지금 나오는데,
이게 아직까지는 겨울철이라서 막 크게 틀지는 못하고 이렇게 뭐 나온다.
예, 예,
밤에 보면 이쁠 것 같다.
애들은 여름에 이 분수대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여기는 지금 노천으로 돼 있어서 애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애들은 충분하게 놀이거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물놀이터거든요.
예,
여름철에는 물을 튀고요.
네.
지금 겨울이잖아요.
네,
그냥 일반 건식 놀이터처럼
맞아요.
네, 맞습니다.
보여요. 예. 여기는 야외 파고랑 쉼터가 있고요.
예, 예.
여기도 일자 바 테이블이 있고, 여기가 중동에 최초로 적용된 물놀이터래요.
네, 저희가 여기 온 중동에 최근에 입주한 단지가 한 다섯 군데가 됩니다.
네. 네.
근데 현재까지는 물놀이터가 없었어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강력하게 요구를 했죠.
이렇게 보면 물놀이터라고 믿으시겠어요?
맞아요.
지금도 아이들이 올라가서 뭐 미끄럼틀도 탈 수 있고, 여기도 미끄럼틀을 또 타는
네네.
네.
뭐 그런 놀이터 시설이 있어요. 여름에는 이 버섯 물분수대에서 <laughs> 물이 나오는 것 같고요.
물이, 물이 막 쏟아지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아, 앞쪽으로 가셔야 돼요.
네.
왜냐하면은 수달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물놀이터를 꾸며주셨어요.
음.
대구는 뭡니까? 신천에 수달이 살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오. 수달 앞에 이게 물바가지가 있고요.
<laughs> 예.
물이 이렇게 딱 내려오잖아요.
예.
이 아래쪽에는 이제 단차가 있기 때문에 물이
네네.
예, 고여있죠.
나중에 고일 거란 말이죠.
맞아요.
예.
여기서 물놀이 하다가요, 바로 옆에 여기 있잖아요.
<laughs>
저기로 나가면 신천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수달도 볼 수 있어요.
맞아요. <laughs>
신천 옆에 있으니까 이런 수달 특화 물놀이터가 있는 것도 어, 상당히 좀 재미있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수달은 손을 되게 잘 쓰거든요, 저희들.
네. 여기도 워터게이트가 있는 거고요.
예, 워터게이트 있어요.
나중에 이 물이 이렇게 고였을 때 아이들이 신천 옆에서 물놀이터를 이용할 수 있다.
네.
아,
네.
예.
이거는 진짜 좀 매력이 있다 봅니다. 물놀이터를 안 써도 이렇게 일반적인 놀이터로 사용해도 되고요.
네, 그리고 한여름 빼고는 일반 놀이터로 해가지고 저희가 놀이터가 세 군데가 있습니다.
네.
물놀이터 있고 일반 놀이 있고, 그리고 아까 말한 어린이집 옆에 유아형 놀이터까지
네.
네.
세 군데나 해가지고 애들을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조금 큰 애들과 작은 애들이 분리해서 놀아야만 안 다치고 안전하게 놀
네.
음.
수 있으니까요.
예전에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런 조그만 것에 물만 담아놔도 애들은 놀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 진짜 좋죠. 이거는 진짜 예전에 비하면 워터파크예요. <laughs> 보면.
<laughs> 맞죠?
중동에 보면 옆에 많은 단지, 신축 아파트 단지가 있긴 한데 그 중에서 뭐 물놀이터가 있는 특화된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네. 그렇죠.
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애들이 놀 때도 옆에서 어, 어머님들이 옆에서 지켜볼 수 있도록
음, 그렇죠.
맞아.
이렇게 다 그늘을 주시고, 이게 물놀이터답게 테이블도 물이 잘 빠지도록
음.
아, <laughs> 그러네, 그죠?
테이블들을 다 만들어 놓은 거네요.
아, 그러네. 이런 것도
예, 일부러,
네, 맞아.
의자도
일부러 만들어 놓은
네네네.
물이 나중에 잘
겁니다.
네.
예,
빠지고 마르라고.
어.
예.
오, 괜찮네. 이런 것도.
<laughs>
<laughs>
어.
간단하게 여기 이제 테이블에 얹어놓고 이렇게 해놓고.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물놀이터뿐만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신천의 라이프가 상당히 매력적인
그렇죠.
예.
거라서 직접 신천도 한번 가볼까요?
맞아요.
예, 가보시죠.
한번 가봐요.
예.
<laughs>
자, 물놀이터에서 자, 이쪽으로 나가볼게요.
네.
여기 신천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바로 신천하고 바로 붙은 동들입니다.
네.
여기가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이 신천을 바로 마주보고 있는, 예, 어, 어떻게 보시면은, 뭐, 고층보다도 저층을 좋아하시는 분, 신천 라이프를 좋아하시고, 최대 높이가 여기는 신축할 수 있는 게 십이 층입니다.
로얄동이겠네요. 십이 층인 거예요.
예, 십이 층 이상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바로 앞에 앞산 보세요. 앞산이 이렇게 보이고요.
맞아요. 앞산이 바로 보여요.
예.
예, 신천이 이렇게 바로 앞에
네.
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있거든요. 바로 앞에 신천 동로가 있고 신천대로가 있는 거고요.
네.
예.
그래서 교통 편의성도 바로 앞에 우리 대구를 관통하는 중요 신천대로 동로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런 것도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희는 이제 신천 강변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희가 온 거죠.
네. 근데 여기 오니까, 네.
진짜 따스하네.
하, 따뜻해요. 강바람이 부는데 이 따뜻한 햇살이 정말 따뜻하게 만들어져요.
예. 저희가 아파트에서 도보로 한 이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네, 이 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네, 아무래도.
주말에 이 아파트의 주민들이 여기 딱 많이 나오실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도 보면 어르신분들은 이미 산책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네요. 맞죠. 네.
여기 자전거 도로도 잘 돼 있어가지고 자전거 타고 운동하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네.
여기서 하면 뭐 파동까지도 가고 뭐 칠성시장까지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예. 여기서 자전거로 해가지고 칠성시장까지 장 보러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어, 요즘은 왜냐면은 자전거 안에 앞에 장바구니
네. 네네네.
아,
있잖아요.
네.
그거 타고 쭉 가시면은 그리고
뭐 가능하긴 하겠다, 맞죠?
어, 이,
예.
예.
운동 삼아, 운동
이런 게,
예.
삼아.
이런 길을 조심해야 되는 게, 저도 걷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걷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걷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가다가 올 때 힘들어서.
<laughs> 아, 그 맞아요.
<laughs> 올 때 힘들어서, 막 집사람한테 전화해서 남 태우러 오라고 막 그런 적도 있거든요.
음.
갈 때 미리 코스를 정해놔야 됩니다.
왜냐면 그만큼 이 신천 강변 산책길이 길고요.
네.
예.
잘 돼 있습니다.
맞아요.
괜히 잘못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갔다가 돌아오기 힘들
<laughs> 맞습니다.
네.
수도 있는데 그만큼 주변에 이런 신천 강변을 끼고 있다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장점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거는.
예.
그냥 있어도 평화로워요.
네.
되게 평화로워요.
햇살
다, 네,
예.
따스하고.
햇살 따뜻하고 다른 사람들도 다 평화롭게 놀잖아요.
맞아요.
평화로워요.
앞산의 view도 이렇게 보니까 상쾌하잖아요.
네.
약간 맑아지는 기분?
자연경관을 내 삶 바로 옆에 두고 있다는 거는 하나의 큰 혜택이죠.
여기가 그 문화재를,
예.
유적지예요, 유적지.
예, 유적지.
<laughs>
어,
아, 여기가 연지 있던, 그러니까 옛날에 말하는 연못이 있던
와.
음,
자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문화재청에서,
네.
어,
저희 원래 용지였는데 <laughs> 문화청에서 이 공간을 복원을 한 겁니다.
네.
이대로 문화재청에서는 복원을 할 거라는 계획인데, 어떻게 좀 저희들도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거예요.
네. 아니, 복원을 한다라고 하면요,
네.
예.
여기에 연지를 좀 다시 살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문화재청에서는 보통 있는 자리, 유적터를 보통 그대로 복원을,
네. 그대로.
음,
아.
그래가 저희가 너무나 아쉬워가지고 이쪽에 보시면은 원래는 저희들 여기 맞이 숲이었는데 이게 소나무가 지금, 예, 여기 지금 한 육 층?
네. 어, 네. 아, 맞네, 여기 소나무가.
육 층 높이 될 겁니다.
네.
네.
총 한 열다섯 그루.
와.
저쪽에 보면 정문적으로 당나무, 팽나무 해가지고 또 다 심어놔가, 여기도 조금 이제 계절이 올라오고 연식이 조금 지나면은 어, 참을 겁니다.
아. 음.
어떻게 보면 이 정도만 해도 군락이죠. 소나무가 한 열다섯 그루가 심겨져 있으니까.
맞아요. 네네.
어, 소나무 군락이 그 앞에 옛날에 문화재 연지였던 곳이 이렇게 보존 상태로
네.
예.
유지할 거다라는 게 좀 핵심이라서 이 근처에 신천 산책을 즐기시는 분들이 소나무도 보고 옛날에 문화재가 여기였다 하면서 약간 좀 역사적인 그런 공부도 할 수 있는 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아파트 <laughs> 정문 옆에 있습니다.
예.
예전에 여기서 빨래하고
<laughs>
<laughs>
<laughs> 이렇게 빙 둘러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던 것 같네, 그죠?
어, 예.
예. 여기 나중에 비석들 해가지고 표지판도 지금
네.
아, 문화재.
현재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표지판도 옛날에 다 세울
예.
네.
겁니다.
여기 보도블록도 <laughs> 예전
아, 그러네.
예.
연꽃 문양으로 이렇게
와, 대박이다.
문양 문양 연꽃 문양으로 해가지고
해놨어요. 네.
예.
문화재청에서 다 여기까지 다 한 겁니다.
아,
네.
이건 대구에서 하는 게 아니고 문화재청에서 직접,
문화재청에서.
네.
예, 직접 관리를 한 겁니다. 단지 안으로 해가지고 산책로가,
아, 그러네. 이렇게 산책로가 연결돼 있구나.
네, 연결되어 있습니다.
벤치도 있고요.
예.
그러면 입주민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좀 아깝죠. 왜냐면 저희 아파트 단지 내의 용지인데 문화청에서
음.
음,
이렇게 해버리니까, 여기에 솔직히 어떻게 했냐면 저희가 제 쪽에 그 애들 기다리는 자리 맞이
네.
음,
숲이었어요.
네.
아,
여기 이제 애들 낮 학교에서 스쿨버스가 분명히 다 운행이 될 겁니다.
네.
네, 예,
자체적으로 저희 내부에서 초등학생들, 유치원들 오면 부모님들은 여기서 버스를 기다립니다.
음,
그럼 애들 반기고 이런 맞이 숲을 원래 분양 때도 계획이었는데 어, 이게 이렇게 왔는데 어떡합니까? 문화재인데.
아니, 근데 운치는 있는데요.
왜
운치인데요,
여기
있어요?
옆에.
예.
앞쪽에, 앞, 앞쪽에 지금 거의 공개공지처럼 커요. 이거 엄청
어,
어, 그러네.
커요, 지금.
예,
넓어요.
엄청 큰데, 지금 운치도 있고, 이쪽에 나무들, 앞쪽에 나무들은 지금 소나무도 그렇지만 다른 나무들도 지금 다 커요.
산책길도 이렇게. 예.
지금 저건 팽나무인 것 같은데요.
예. 예, 맞아요.
와.
다 커요, 지금 이쪽에는.
예.
운치 있는데요, 이게.
그 밤에 여기 나와가지고요, 이 벤치에 앉아서 옛날 문화재를 보면서
네.
<laughs>
신천을 끼고 바로 앞에 이제 앞산 이런 것도 보면서 좀 유유자적하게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네. 지금 조명도 지금 다 설치돼 있거든요.
음, 네.
조명도 다 있어서 조명 설치되면 추, 밤에도 지금 깜깜하지 않고 시원하게 굳이 신천으로 나가지 않더라도 이 분위기만으로도 충분하게 여유를 즐길 수 있어요. 와, 나무 근데 이런 걸 <laughs> 이런 거리 이거 당산나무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엄청 굵네. 와. <laughs> 엄청 굵네요.
저희도 나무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이제
와, 정말 커요.
어.
나중에 조경팀장님한테 여쭤봐야 됩니다.
네.
저 나무는 압니다. 당나무라 그러시는데 저도 처음 봤어요. 이게
네, 저건 당나무예요.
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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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나무고요.
왜? 왜 팽나무고
<laughs> 네.
엄청 굵네요.
나무, 나무들이
튼튼합니다.
네.
예, 그리고 그냥 저희들이 어디 가가지고 잘 볼 수 없는 나무들이
네.
음.
많아요. 굵기도 그렇고 수량도 커요.
우리 네.
우리 영상을 찍으러 다니면 정말 이렇게 큰 나무들을 많이 보는데 신기해요. 이거 어떻게 옮겼는지.
어, 진짜 크네. 사실 저런 문화재 같은 부분은 입주 입장에서 아쉬울 수도 있어요. 아쉬울 수도 있지만 다른 의미로 보면 문화재가 나오는 아파트가 또 흔치 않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거를 이제 과거와 현재를 좀 공존해서 우리가 의미를 좀 담아서 같이 산다. 이게 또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아이들도 나름 시사하는 바가 있겠죠.
예.
그렇죠.
역사적으로. 예.
예전에는 그렇다잖아요. 막 하다가 포크레인 기사들이 뭘 나오면 현장 사람들이 묻어라!
네.
<laughs> 이러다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게 이제 아예 딱 이제 안, 안 되게 법적으로 딱 제재가 돼 있고, 그래서 요즘에는 또 그런 인식이 돼 있어서 그래서 그렇지.
음.
보기 좋죠.
음.
옛날 거를 지금의 현재에 와서 보는 거니까 보기 좋죠.
음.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가면 아파트 정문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예.
아, 아파트 정문에 당산나무가 이렇게.
와, 그러네. 와, 엄청 크다.
아, 진짜, 어, 말하시는 당산나무입니다.
<laughs> 정말. 와.
당산나무.
와, 정말 엄청 커요, 이거.
옛날에 마을 어귀에 이거를 자랑을 하더라고요. 조경 팀장님이 당나무입니다.
네.
이거 잘 못 보실 겁니다.
네.
하면서.
어, 아파트를 마치 지켜주는 수호나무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음.
이거는 뭔가 하, 아파트 뭐 할 때 <laughs> 막걸리라도 구워야 되겠는데요.
<laughs>
와, 정말 커요.
그 요새 여기는 문주가 되겠는데, 아, 문주도 참 거대하네요.
네. 네, 맞아요.
맞죠?
문주도
네, 먼저.
아, 여기 보면 여기 라인 조명이 나중에 들어오는 건가요?
거대해요, 진짜.
예, 라인 조명이 다 들어옵니다.
네.
어,
바깥에도 엘이디 조명 들어오고, 이거 라인 조명 다 들어오고.
네.
거대해서 좋고요. 그 다음에 저기 위에 보이는 거 저거 있잖아요.
예. 예.
저게 그 아파트 특화. 그 밤에 이제 불이 켜지면 외부에서 딱 보여지는, 예,
네네, 맞아요. 그렇죠.
예.
저게 좀 특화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예. 저기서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푸르지오라고 또 비아이가 되어
네.
음, 앞, 이게 앞동이잖아요.
있습니다. 예.
앞동의 채광은 뭐 말할 게 없습니다.
그렇죠.
저층까지 지금 다 잘 들어오는 거고요.
네.
여기는 야외 운동시설인데 지금 보시면 새소리가 같이 들렸거든요.
네. 신천에서 왔나 봐요. 근데 지금 보면 단체 운동시설에 지금 아래쪽에 지금 인조잔디도 깔아놓고요.
네. 네.
헬스장에서 보통 운동하면 어, 여성분들이 안 좋아하는 게 뭐냐 하면 끙끙대는 소리 되게 안 좋아하시거든요.
음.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네, 그런 거 되게 안
아.
아.
좋아하시는데 하드하게 운동하시는 분들 요즘 또 어, 뭐 젊은 분들 크로스핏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철봉 있고, 어. 줄타기. 네.
예.
음.
크로스핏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한 운동기구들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아, 그러네. 여기도 보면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이런 게 있고요.
네네.
예, 이게 이제,
끙끙대는 운동들이 <laughs> 다 끙끙대는
평행모델.
이거는, 이거는 좀 힘들어요.
운동들. <laughs> 네, 맞아요.
네. 어.
일체형으로 해가지고, 원래는 단순 앞에 보이는 저런 개별 운동기구가
음.
네.
설치가 될 예정인데, 아, 이거 어깨 좀 하자.
네. 거의 크로스핏 운동시설이 있네.
크로스핏이에요. 이건 다 크로스핏.
예, 이건 다 크로스핏이에요. 요즘 최신.
네.
어.
진짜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만.
네.
야외 바람을 맞으면서 중간중간 새소리도 좀 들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새소리와 함께 야외에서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네.
예.
그런 시설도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끙끙대도 아무런 <laughs> 제재를,
그렇죠.
예.
제재를 받지 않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 인조잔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뭔가 좀 푸릇푸릇하게 야외에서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이 있다.
네.
아니, 애들 놀기도 좋겠어요. 지금 인조잔디가 되게 보드랍게 이렇게 깔렸거든요.
인조잔디로 돼 있으니까. 네.
그래서 애들 놀기도 되게 좋겠어요.
음. 이쪽은 약간 좀 뭐 남녀노소 모두 다 할 수 있는 운동, 그 다음에
네네네.
네.
여기는 웨이트를 좀 겸하는 크로스핏, 아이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공존해 있다.
네. 네.
그런 게 또 매력적이네요.